천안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지난달 삼십 일 개최된 이공이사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에서 개인 부문 우승을 차지한 박준 골퍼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골프대회 시상식에서 자리에 함께 있었는데요. 그때 모습이 생생한데 우선 우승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선 골프 대회를 주관해 주신 어, 천안신문에 너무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골프를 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저희 와이프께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너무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날 같이 대회 출전한 저희 동료들이 있었는데요. 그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말 운이 좋아서 수승을, 수상을 하게 된 거지 뭐 실력으로는 아직 많이 부족한데요. 연습을 좀 더 더 많이 매진해서 더 실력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겸손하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
우승 소감으로 예상치 못한 결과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억에 남거든요.
네.
정말 예상하지 못하셨네요. <laughs> 예상하셨을 법도 한데요.
아, 아, 신페리오 방식이어서 어, 우승이었지 실력으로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뭐 지금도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만 또 워낙 지역분들의 고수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어, 우승을 목적으로 대회에 참가한 건 아니었습니다. 어, 동료들과 이제 대회를 출전하면서 이제 뭔가 새로운 경험을 이제 해봄으로써 이제 더욱 성장하는 계기를 갖자는 마음으로 참가하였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도 어, 우승하게 되어서 정말 어, 믿기지 않는 어, 사실입니다. 뭐 속으로는 내가 왜 어떻게 우승했지?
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의아스러운, 예, 결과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 올해 처음 참가를 하셨는데요.
음.
대회 분위기는 어떻다고 느끼셨는지가 궁금해요.
음. 예, 어, 처음 경험이라 어, 모든 게 이제 새로웠고 어, 대회에 대한 긴장감이나 압박감은 이제 정말 대단했고요. 뭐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이제 해보지 못했던 경험이어서 상당히 심리적으로 부담이 됐었는데, 어, 대회 준비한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참가자분들이 편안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게끔, 어, 준비를 너무 잘해주셨고, 또 기억나는 게 저희 캐디님이 또 역대급으로 너무나 잘 리딩을 해주셔서 저희 팀이 이제 분위기도 좋게 잘 게임에 임할 수 있어서 참 즐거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네.
네, 우승 소식을 듣고 가족과 또 주변 분들의 반응이 어땠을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은 그 대회 날이 저희 와이프 생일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와이프의 이제 핀잔을 피해갈 수가 없었는데요.
오.
어, 저도 허락받기 되게 매우 힘들었는데, 그래도 와이프가 기왕 나간 거 우승해서 상금이라도 타오라고 했었는데, 아, 네.
기를 받으셨네요.
<laughs> 정말 말도 안 되게 약속을 지키게 돼서 와이프도 매우 매우 당황스러워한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뭔가 와이프도 화를 내야 되는데 <laughs> 상금을 받아오니 <laughs> 화를 내지도 못한 그런 상황? 약간 그런 분위기였었습니다.
오, 네.
일단 앞으로 이제 골프 치는 데 있어서 좀 더 뭔가 이제 이번 대회 우승함으로 인해서 명분이 있어지게 돼서 <laughs> 아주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대회가 아주 값진 대회가 됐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제가 또 궁금한 게요. 박준 골퍼님은 언제 처음 골프를 시작하셨는지 궁금해요.
아, 네. 골프 시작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이제 코로나가 시작할 무렵해서 그때 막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제 가족 어르신들이 이제 클럽을 이제 선물을 해주면서 한번 골프 한번 해봐라 라고 해가지고 뭐 따로 레슨을 받지 않고 유튜브로 혼자서 연습장에서 이제 독학으로 이제 진행, 어, 연습을 했는데요.
네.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실력이 느는 시간이 좀 많이 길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서 물론 지금도 앞으로도 더 열심히 성장해야 되긴 하지만 이제 골프 시작을 권유하셨던 저희 어머님께 먼저 이 다시 한번 매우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한 이번 우승에서 또 저희 어머님이 가장 누구보다 제일 기뻐해 주셨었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이제는 골프가 좀 대중화가 되었다고 하긴 하는데요.
네.
그래도 아직 입문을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입문을 했어도 실력이 늘지 않아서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네.
그분들에게 또 해주실 조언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laughs> 자, 우승자로서 <laughs> 네, 조언 부탁드릴게요.
아, 참 매, 매우 염치 없긴 한데요. <laughs> 제가 과연 그런 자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먼저, 어, 혼자 독학으로 해보긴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제 레슨을 시작하는 게 시간적으로 좀 빠른 것 같더라고요.
네.
주위 동료들도 보니까 그런, 그런 게 가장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어, 이제 요즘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이론들이나 이런 거를 쉽게 쉽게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보면서 이제 여러 자료들을 보면서 너무 프로 선수분들의 멋진 폼을 따라 하려고 하다 보면 또 자기 몸이랑 또 안 맞게 돼서 좀 어긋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보다도 이제 많은 연습량을 통해서 이제 자기 체형에 맞는 스윙을 자기가 혼자 많이 고민해서 답을 찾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천안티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인터뷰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역사회 발전에 언제나 힘써주시는 우리 천안신문과 천안티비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도 이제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 위치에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들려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